<laughs> 맛있다. 그치, 은채야. 맛있지? 맛있지? <laughs> 맛있지? 맛있지? <laughs> 오늘 은채가 어린이집을 안 갔어요. 몸이 아파서. 중염도 있고 어제 열도 많이 나고 해서 오늘은 아빠가 쉬는 날이라서 단둘이서 지금 놀고 있어요. 아빠 다 먹었는데? 응? 은채 거 아빠 줘? 아? 아니, 아. 아. 아빠 주려고? 아우, 착해라. 아, 이뻐. 이거 먹고 이제 은채랑 낮잠 한번 잘 거예요.
또.
쪼, 안 돼. 아빠 거예요. 니 거 먹어요.
마.
니 거 드세요. 마 하지 말고. 마 하지 말고. 뭔 마야, 마는 마. 아니, 아빠 거.
또.
안 돼. <laughs> 은채 거. 은채 거. 아빠 거.
또.
아빠 거.
안녕.
아. 아이, 뭐야. 음? <laughs> 조용히 얘기해야 돼, 은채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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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아빠는 다 먹었다, 은채. 안녕하세요. 네. 하트, 은채 하트. 하트. 응?
안나. 네. 우리 은채는 이쁜 옷도 엄청 많은데 맨날 영상에 나오는 거 보면 내복만 입고 있어. <laughs> 이쁜 옷 엄청 많은데 우리 은채. 아, 옷 입는 모습은 별로 못 보여주고 맨날 내복 입은 모습만. 다 먹었다 은채. 우리 둘이 다 먹었다. 다 먹었다. 바이바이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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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안녕.